짜증나게 하지 말라고. 자, 어떻습니까 지금? 아, 아, 나 씨. 자, 어때? 아, 나 씨. 자, 미션 열두 시까지 일 승당 만원. 일 승당 만원이라 했어요. 미션. 아까 미션 이야기 하셨죠? 일 승당 만원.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한 시간밖에 안 남았다. 일 승당 만원. 그래도 미션 받으려면 C 정도는 해야지 제가 미션 받을 조금 그런 면이 서죠. 예, 갑니다. 아유, 넌 죽었다. 넌 죽었다. 여기서 오 승, 오 대 한 이나 삼 보거든요. 제가 옵니다. 자, 손도 이미 다 풀려 있어요. 큰일 났다. 손 다 풀려 있다 지금. 넌 죽었다. 손 다 풀려 있다 했어요. 이겼다. 얘는 이겼다. 자, 이거 미안한데. 아이고, 저거 시간차 대구 하나 지금.
단디아생님 치즈 만개 감사합니다.
뭐하니 지금.
형 웃겨줘서 고마워. 편집자님 꼭 유튜브에 청따기 박제 부탁드립니다.
아, 단딩님, 아, 너무 감사합니다. 만원 후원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뭐 이걸 예상? 예상했어? 와우. 역시 손 풀긴 풀었어야 되나? 확실히 푸니까 조금 다른 건가? 가라. 아, 단디님 진짜 감사합니다. 만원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익명의 후원자님, 아, 후원 감사합니다. 아, 뭐야 이거. 아, 우리님, 공포님, 스테인레스님, 아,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 예. 음, 죽었다. 일단 첫판 만원 벌고 가네요. 자, 고맙다. 아, 나, 씨.
됐다. 넌 죽었다. 아, 나, 씨. 아, <laughs> 아, 손 진짜 너무 많이 풀면 이래 된다니까. 처음에 그래서 제가 손을 안 풀잖아. 손을 너무 많이 풀면 이렇게 돼요. 손이 헛돈다 해야 되나? 지금 손이 헛돌아요. 돌겠다 진짜. 자, 갑니다. 아우, 헛돈다. 됐다. 아유, 지는 줄 알았잖아. 지는 줄. 아, 저, 씨. 점프 뛰게. 아, 마, 씨.
벌레모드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알츠하이머 컨셉 잘 잡은 것 같아요. 답답해서 글쓰기 위해서 구독을 하게 되네요.
아유, 벌레 모드님. 자, 이천 후원 감사합니다. 채팅도 벌레가 지지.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 뭔데, 아빠. 계속 당해주니까. 아, 나 저, 씨.
치즈박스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형님 오늘도 쇼츠를 무더기로 가져가시려고 쇼츠 모으기 장인의 실력이 역시 형님이십니다.
자, 지금 이제 게임 아직 이제, 이제 시작요. 이제. 핫! 됐다. 아우. 조 조금 하네. 조 죽겠가?
뭐하노 지금? 어? 뭐하냐고. 그거 당하겠나 계속. 어? 계속 당해 내가? 계속 안 당한다 했지? 하나 형도. 수랑카 타타타타. 진지하다 지금. 안 당한다 했지? 안 당한다 했지? 깔끔. 수랑. 아, 나, 씨.
입등급은 A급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끝나고 고르는 속도는 장인.
영 점 이 초 나와요. 영 점 이 초. 캐릭 고르는 거. 세계 신기록 나. 아, 씨. 장난치나, 지금! 바그다. 뛰고 싶죠? 오, 이게 맞나? 와, 좋은데. 아,
입등급은 A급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기억력도 이 초인가요?
<laughs> 영 점 일영, 영 점 일.
빙산꼬리풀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진지하게 한다는 게 상대방분들을 말씀하신 거였군요.
적당히 안 하면. 자, 고로스트 간만에 갑니다. 고로로 세 마리 다 이기기. 지금 가요.
봄봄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
출발!
형 표정만 보면 막상막하인 줄 알겠어요.
음, 좋아요. 붐붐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자, 상대 점프 뛸 땐요. 왠지 점프 뛸 것 같다. 안 뛰면 그냥 바로 필살기. 한 번 더 지뢰진. 상대가 예측할 수 없는 기술을 써야 됩니다. 그게 제 주특기죠.
입등급은 A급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고로스트 불발. 입등급은 A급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상대가 예측할 수 없는 게 막지르기잖아요.
아, 마. 뭐 이리 압박하는데? 압박 뭔데 이거? 아, 장품 뭔데 이거? 왜 이리 맞는데? 저이씨.
장난치나 지금. 적당히 도망갈 생각. 산다. 가라. 너 잘 만났다. 넌 죽었다. 자, 아까 당했던 복수전이라고 하면 좀 됐다. 이거는 예측을 못했어요, 상대도. 좋습니다. 주디! 주디!
윗등급은 A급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상대방 잔인하네 죽이려면 빨리 죽이지 농락보소.
저게 심리전입니다. 저는 안 통하죠, 심리전. 아무리 농락해도 저는 농락을 당하지 않는 심리전의 고수죠. 음. 이제는 일부러 고로 사, 일, 일 번에 놨어요. 이제는 안 통한다. 됐다. 자, 잘 왔다.
우린 모두가 아껴줘야 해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왜 할수록 실력 차나지.
아, 나 저, 씨. 장난치나.
아, 나 장난치나 지금.
스테인리스 팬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 휘날리니까 하는 이번 거 로트포로 꺼낸 순간 남은 건 포션이랑 구멍 하나만.
자, 아직 게임은 끝나지 않았다. 자, 지금이다. 지금부터 한다. 넌 죽었다. 자, 어때요? 짜증나게 하지 말라고. 자, 어떻습니까 지금? 아, 아, 나 씨. 자, 어때? 아, 나 씨.
윗등급은 매일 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형 게임 끝나고 애들에게 파스값이라도 줘. 배떼지 빵구 났겠다.
아, 나 저 씨. 에라이. 아, 근데 진짜 여러분, 진짜 이거 장난이 아니고요. 어디 아플 때는 게임을 하면 안 되겠다. 방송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아플 때는. 안 그래도 지금 보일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쪽에 입 바로 위에 아까 뾰루지 같은 거 났거든요. 약간 여드름 비슷하게 바이러스성.